콜라겐 하면 피부에 좋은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. 그런데 그냥 아무 때나 먹는 것보다는 섭취 시간을 잘 맞춰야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콜라겐 섭취 시간부터 효능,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콜라겐을 섭취할 때 가장 좋은 시간은 공복일 때입니다. 아침 식사 전이나 잠들기 일 시에서 이 시간 전에 드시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. 특히 운동을 마친 직후에도 섭취하면 근육 회복과 피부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콜라겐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하시죠? 먼저 피부 탄력과 보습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주름을 줄이고 피부톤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죠. 또한 관절 건강에도 기여하는데요. 관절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 콜라겐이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콜라겐은 근육 형성에도 관여해요. 운동 후 콜라겐을 섭취하면 근육 손상을 줄이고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뼈 건강에도 중요한데요. 특히 폐경기 이후 뼈 밀도가 감소하면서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는데 콜라겐이 뼈를 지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모발과 손톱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손톱이 잘 부러지거나 머리카락이 약해진다면 콜라겐 섭취를 고려해 보는 것도 좋겠죠. 그렇다면 콜라겐은 어떻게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? 분말형 콜라겐은 물이나 주스에 간편하게 섞어 먹을 수 있어요. 캡슐형은 휴대가 간편해서 바쁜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. 요즘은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음료형, 젤리처럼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. 또한 돼지 껍데기나 닭발, 생선 껍질처럼 자연식품에서도 콜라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. 콜라겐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. 하루 오에서 십 그램 정도의 섭취가 적당하고 비타민 C와 함께 섭취하면 콜라겐 합성을 더욱 도울 수 있습니다. 또 콜라겐 제품 중에는 생선이나 돼지에서 유래한 성분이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성분을 꼭 확인하고 드셔야 해요. 콜라겐은 피부, 관절, 근육, 뼈 건강까지 두루 챙겨주는 중요한 단백질입니다. 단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자신에게 맞는 형태를 선택해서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챙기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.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을 만들어 보세요.